안녕하세요. 이엠텍 홍보팀 거북과장입니다. 오늘 이엠텍 레드빗 PC 너 뭐 대 시간은 제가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 코너는 이제 제 겁니다. 사람은 바뀌었지만 특별 할인은 그대로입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 주시고요. 소비자가 믿고 구매하는 이엠텍아이엔씨 공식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피씨는 이엠텍 레드빗 슈퍼히어로 알 칠 공일공삼 제품인데요. 설 특집으로 구성된 제품이라 영상이 나가는 바로 오늘 출시되었습니다. 먼저 PC 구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비 육오공 엠 플러스 와이파이 메인보드에 AMD 라이젠 세븐 오 세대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 씨피유가 탑재되었습니다. 메모리는 서린 씨엔아이에서 유통하는 클레브 디디알 파이브 육천 씨엘 삼십 크라스 V 알지비 제품으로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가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사파이어 라데온 RX 칠천팔백 XT 니트로 플러스 오씨 디 식스 십육 기가바이트 제품이 사용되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깔끔한 디자인과 측면의 바 형태의 에이알지비 엘이디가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물 흐르듯이 부드럽게 변화하는 엘이디는 전용 소프트웨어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는 향상된 공기압과 흐름으로 더 뛰어난 cooling 성능을 보여주는 triple axle cooling fan이 세 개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제로디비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가벼운 작업 시 조용한 환경을 제공하고요. 게임이나 고사양 그래픽 작업 시에는 팬이 동작해서 발열을 억제합니다. 그래픽카드의 보호와 열 분산 효율을 위한 알루미늄 backplate는 air hole 디자인까지 멋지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심지어 사파이어 로고는 알지비 엘이디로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wave fin 설계와 지피유 냉각을 위한 V형 fin 설계, 그리고 전용 브이알엠 냉각 모듈과 제품에 최적화된 heat pipe로 발열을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삼천팔백사십 개의 stream 프로세서를 기반으로 게임 clock 이천이백오십사 메가헤르츠, boost clock 이천오백육십오 메가헤르츠의 성능을 보여주고 소비 전력 이백팔십팔 와트의 권장 파워는 전격 칠백 와트 이상, 팔 핀 두 개의 전원부로 동작하는 이 제품은 디피 이 점 일 포트 두 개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두 개를 지원하며 포케이 디스플레이를 최대 네 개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 파워는 맥스엘리트의 맥스웰 듀크 천 와트 팔십 플러스 플래티넘 full modular 에이티엑스 삼 점 영 제품이, 저장 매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플래티넘 피 사십일 에스에스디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바이트 제품이 구성되었습니다. 이제 PC 구성에 이어서 이 제품을 구매하실 경우 이월 칠일 기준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구매일 기준으로 혜택의 변동사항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설날 이벤트 동안 제품 구매 시 비트엠 뉴싱크 엑스 이칠칠 아이피에스 레이저 에이치디알 화이트 무결점 모니터를 무료로 증정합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만 있으면 PC 하나 뚝딱이죠? 이 제품 구매 시 이브이지에이 게이밍 장패드를 구매 고객 전원 증정하고 있고요. 이 년의 무상 보증기간과 일 년의 무상 출장 서비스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이 제품으로 너, 뭐, 어디까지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쓰리디마크 테스트와 게임 벤치마크 모드로 테스트를 진행하고요. 최신 게임 몇 가지를 직접 플레이할 예정이고, 테스트와 벤치마크는 환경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브이, 내 말 들려?
넌 머리야.
오래전 추방당했지만 이 세계를 창조한 장본인이지.
너희의 행동이 너희와 모든 인류의 운명을 결정할 거다.
준비가 안
Madness. Death.
너, 뭐, 대 벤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테스트하고 만져본 이 제품은 깨끗하게 포맷하고 세 단장을 거쳐서 레드빗몰을 통해 딱 한 대 선착순으로 할인된 가격에 판매를 진행합니다. 할인된 가격에 판매되는 만큼 모니터 사은품에는 해당하지 않는 점 구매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피씨가 나의 설 선물이 분명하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이엠텍 레드빗몰 특가 세일 메뉴에서 유튜브 특가 제품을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피씨를 비롯한 레드빗 브랜드 피씨의 다양한 제품들은 이엠텍 공식 쇼핑몰 레드빗몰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또는 다나와 그리고 다른 오픈마켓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이엠텍 아이엔씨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일 등 서비스, 소비자가 믿고 찾는 이엠텍 레드빗 피씨 너 뭐 대 시간이었습니다. 안녕!